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결혼을 앞두고 남자친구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던 중 예비 시댁에서 1억을 지원해주겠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갑작스러운 큰돈 이야기라 순간 귀를 의심했어요. 있잖아, 우리 부모님이 결혼할 때 1억 지원해주시겠대. 1억을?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야? 신혼집 마련할 때 보태라고 하시더라고. 그냥 우리 둘이 모은 돈으로 하고 나머지는 대출받으면 될 텐데 그렇게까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제가 걱정스레 남자친구를 바라봤는데요. 남자친구네 형편이 넉넉하지 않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와중에 1억씩이나 도와주신다는 말에 기쁨보다는 걱정이 앞섰기에 뭐라고 말을 해야 할지 망설이고 있던 순간 남자친구가 다시 말을 꺼냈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1억을 도와주신다고 했으니까 대신에 서윤이 네가 우리 부모님께 잘해야 한다. 잘하라니? 물론 나는 당연히 최선을 다할 생각이지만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잘하라는 거야? 순간 알 수 없는 불안감이 스쳐 지나갔는데요. 큰 돈을 주시는 것은 감사했지만 그와 동시에 왠지 모르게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마치 그 돈을 받으면 시댁과의 관계에서나 결혼 생활에서 무언가 돈 때문에 더 잘해야 한다는 부담감이 생기는 느낌이었으니까요. 제 표정이 어두워지는 듯하자 남자친구가 말을 돌렸어요. 그냥 우리 부모님은 우리가 잘 살길 바란다는 의미니까 너무 깊이 생각하지는 마. 남자친구가 아무렇지도 않게 넘기려 했지만 한동안 그 말이 계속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습니다. 예비 시댁에서 돈을 주며 덧붙인 잘하라는 말이 덕담처럼 들리지 않았고 앞으로 결혼 생활에서 더 많은 책임을 져야 한다는 압박감으로 다가왔으니까요. 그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제 친구는 결혼할 때 시댁에서 집을 사줬다고 시어머니가 시도 때도 없이 집에 찾아오거나 주말마다 시댁에 오라고 했는데요. 시댁에 가게 되면 종일 일만 하고 오다 보니 하루도 쉬는 날이 없을 지경이었고 결국 1년 만에 이혼을 했거든요. 이혼하는 과정도 쉽지 않았기에 많이 힘들어하는 것을 고스란히 지켜봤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 입장에서는 양가 도움 없이 우리 둘이 결혼 준비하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어요. 그렇게 며칠이 지난 어느 날 남자친구와 함께 밥을 먹던 중 남자친구가 다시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있잖아. 결혼하면 내가 바라는 몇 가지가 있거든? 미리 말하지만 이건 우리 엄마가 말한 게 아니라 그냥 내 생각이니까 편하게 들어줬으면 좋겠어. 남자친구가 서두를 길게 늘어뜨리는 모습에 긴장하며 그의 말을 기다렸는데요. 첫 번째로 결혼하고 2주에 한 번씩은 주말에 본가에 가서 엄마랑 같이 음식도 하고 다 같이 밥을 먹었으면 좋겠어. 그 말에 살짝 당황했지만 우선 무슨 말을 하는지 계속 들어보기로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엄마한테 매일 안부 전화를 해줬으면 좋겠어. 매일 안부 전화를? 우리 부모님께도 매일 안부 전화를 드리는 것은 어렵지 않을까 싶었기에 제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물었는데요. 그냥 전화 한 통인데 그게 뭐 어렵겠어. 세 번째는 매 계절이 바뀔 때마다 우리 부모님이랑 함께 여행 가줬으면 좋겠어. 봄, 여름, 가을, 겨울 한 번씩 말이야. 많이는 아니고 계절마다 한 번씩이니까 크게 어려울 건 없을 거야. 남자친구의 말을 들으며 어이가 없었어요. 그의 요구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윤이 너도 알다시피 우리 집에 딸이 없잖아. 그래서 말인데 결혼하면 우리 부모님한테 딸처럼 잘해줬으면 좋겠어. 그게 우리 부모님 로망이라고 했거든. 며느리가 아닌 딸 같은 관계라면 고부 갈등도 없고 얼마나 좋겠어. 순간 깊은 생각에 빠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결혼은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하고 새롭게 가정을 꾸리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저와는 다르게 남자친구는 제게 너무나 많은 것을 요구했거든요. 솔직히 그 말들이 너무 무겁게 느껴졌기에 한참 동안 고민하다가 제가 입을 열었습니다. 저기 있잖아. 어, 말해봐. 그냥 우리 양가 도움 없이 결혼 준비 알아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게 무슨 소리야? 남자친구가 깜짝 놀란 표정을 지으며 되물었는데요. 전혀 이해할 수 없다는 그런 얼굴이었습니다. 그 모습에 깊은 숨을 내쉬고 마음을 다잡은 채 말을 꺼냈어요. 솔직히 말해서 시댁에서 1억 지원해주는 건 정말 감사한 일이지만 그 조건들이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잖아. 그냥 안 받고 맘 편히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제 말이 뜻밖이라는 듯 남자친구가 당황해하며 말을 잇지 못하다가 천천히 입을 뗐어요. 부담스럽다는 건 알겠는데 이제는 가족이 되는 거니까 조금 더 가까워지자는 의미잖아. 1억이나 받는데 그 정도는 해야 하는 거 아닐까?
매일 안부 전화에 2주에 한 번씩 주말마다 시댁에 가서 식사해야 하고 계절마다 여행 같이 가는 건 누가 봐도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어. 우리 부모님 엄청 좋은 분들이라 부담스러울 일도 없을 거야. 매일 전화 한 통 하는 게 뭐가 어렵다고 그래? 거기다 본가에 매주 가는 것도 아니고 2주에 한 번씩 본가에 가자는 건데 그것도 크게 힘들 것도 없잖아. 매달 여행 가자는 것도 아니고 계절에 한 번씩 1년에 4번 정도 가자고 하는 건데 그것도 못한다는 건 좀 오버 아닐까? 내 입장에서는 너무 부담스러워. 그러니까 도움받지 말고 그냥 우리끼리 알아서 하자. 남자친구가 불만스레 한숨을 내쉬다가 물었어요. 정말 그렇게 생각해? 그냥 부담 없이 우리가 알아서 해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제가 양가 도움 없이 우리 둘이 알아서 결혼을 준비하자고 계속 설득하자 남자친구가 진지한 표정으로 물었어요. 서윤아, 1억이 얼마나 큰 돈인지 알고는 있는 거지? 물론 알고는 있지. 1억 대출받으면 이자도 엄청난데 그걸 우리 부모님이 해주시겠다는 거잖아. 근데 그걸 포기하겠다고? 난 네가 왜 굳이 그렇게 힘든 길을 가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어. 결혼하면 우리 부모님과 친하게 지내는 게 당연한 건데 그게 불만이라는 것도 이해가 되지 않아. 난 눈치 보면서 살고 싶지 않아. 그냥 맘 편히 살고 싶어. 눈치? 그냥 부모님이 도와주신 만큼 예의 차리자는 건데 눈치라는 말은 너무 심한 거 아닐까? 1억이나 받는데 그 정도 하는 게 뭐가 어렵겠어. 그래도 준호 씨가 말한 조건들이 너무 부담스러워. 매일 안부 전화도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데 2주에 한 번씩 시댁에 가서 밥 먹고 계절마다 같이 여행 가는 게 솔직히 절대 쉬운 일이 아니야. 매일 전화하는 게 얼마나 걸리겠어. 2, 3분이면 되는 거고 2주에 한 번씩 본가에 가는 것도 우리 결혼 생활에 큰 지장을 주는 건 아니잖아. 여행도 계절마다 한 번씩 가는 건데 부모님한테 그 정도 시간은 낼 수 있잖아. 그것만 하면 1억을 주신다는 건데 얼마나 좋아. 잠시 머릿속이 복잡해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남자친구가 말한 것처럼 제가 너무 예민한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남자친구가 하는 일이 영업일이다 보니 말을 기가 막히게 잘했기에 순간 제가 바보 같은 생각을 한 것인가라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서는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준호 씨 말이 틀리다는 게 아니라 시댁과 가까이 지내는 것도 좋지만 우리만의 시간을 갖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 물론 중요하지. 하지만 그 정도는 양쪽 다 만족할 수 있는 선에서 타협할 수 있는 거잖아. 부모님이 1억이라는 큰돈을 주시는 건데 우리가 무시하고 넘어가면 나중에 후회할지도 몰라. 요즘 집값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너도 알고 있잖아.
결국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과연 그 1억을 포기하고 스스로 해나가는 게 옳은 선택일까? 아니면 시댁의 지원을 받으면서 그 조건들을 받아들이고 타협하는 게 더 나은 선택일까? 머릿속이 복잡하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시댁의 간섭으로 이혼을 했던 친구가 떠올랐습니다. 그러면서 감정이 폭발하고 말았어요. 1억이 큰 돈인 건 나도 잘 알아. 하지만 그 돈을 준다는 조건으로 이런저런 것들을 하라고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나 그거 다 감당할 자신이 없어. 제 목소리는 점점 커져갔고 남자친구 표정도 굳어져 있었어요. 1억이나 받으면서 그 정도도 못하겠다고 하는 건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야? 남자친구가 반박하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 뒤에도 남자친구는 여전히 현실적인 논리로 저를 설득하려 했지만 그 말을 들으면 들을수록 점점 더 답답하기만 했어요. 암튼 난 그냥 우리 둘이 모은 돈으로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 모자라면 대출받으면 되고 말이야. 남자친구가 눈살을 찌푸리며 외쳤습니다. 왜 그렇게 과민하게 받아들이는 거야? 부모님이랑 좀 더 가까워지자는 뜻이지 너를 통제하려는 게 아니잖아. 그렇게 우리는 도돌이표처럼 계속해서 말다툼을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1억이라는 현실적인 금액을 강조하며 그 조건들이 그리 힘든 게 아니라는 입장이었고, 저는 그 조건들이 제 결혼 생활에 지나치게 간섭하는 것처럼 느껴져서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결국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생각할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 지금 이 상태로는 대화가 안 될 것 같아. 남자친구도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좀 진정하고 다시 얘기하자. 그렇게 우리는 각자의 생각을 정리할 시간을 가지기로 했지만 마음속에선 여전히 답답함이 가득했어요. 타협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면서도 그 타협이 자유와 행복을 침해하는 것만 같아 마음이 복잡했으니까요. 그날 남자친구와 말다툼을 하고 집에 돌아오자 엄마가 제 눈치를 보다 물었습니다. 너 표정이 왜 그래? 무슨 일이 있었어? 엄마의 걱정스러운 목소리에 제가 한숨을 크게 내쉬며 소파에 털썩 주저앉았어요. 오늘 준호 씨랑 좀 다퉜어. 무슨 일인데? 결혼 준비 때문에 그런 거야? 어, 맞아. 제가 천천히 그날 있었던 일을 엄마에게 얘기하기 시작했어요. 예비 시댁에서 1억을 지원해주겠다는 이야기와 함께 남자친구가 제시한 조건들까지 모두 말이죠. 제 말을 듣자 엄마의 얼굴이 점점 굳어졌습니다.
이건 뭐 결혼하자마자 옥죄이겠다는 말인 거잖아. 엄마가 화가 잔뜩 난 채 거실을 왔다 갔다 하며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근데 준호 씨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더라니까. 1억씩이나 받는데 그 정도는 기본이라고 하면서 말이야. 1억이면 다야? 집을 사주는 것도 아니고 1억 주면서 생색이란 생색은 다 내고 있네. 진짜 치사하다 치사해. 엄마 얼굴이 벌게지며 화를 냈습니다. 엄마의 반응을 보며 제 생각이 틀리지 않았다는 확신이 들었는데요. 역시나 남자친구의 요구가 과했던 거라는 판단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그때 엄마가 갑자기 단호하게 말했어요. 좋아, 그럼 우리도 1억 보태줄게. 제가 깜짝 놀라 엄마를 바라봤습니다. 뭐? 1억을? 그래, 우리도 1억 보태줄 테니까 그럼 준호도 우리 집에 똑같이 하라고 해. 매일같이 나한테 안부 전화도 하고 2주에 한 번씩 우리 집에 와서 밥도 같이 먹고 계절마다 우리랑 여행 가면 되겠네. 엄마가 결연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순간 말문이 막힌 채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있었는데요. 준호는 그게 당연한 거라고 했다며. 그러니까 우리 집에도 똑같이 하라고 전해. 우리도 1억씩이나 보태줄 건데 그래야 공평한 거 아니겠어? 엄마의 말이 일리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엄마의 말을 들으며 마음을 다잡을 수 있었는데요. 다음날 남자친구를 만나러 가는 제 마음은 여전히 복잡했습니다. 어제 엄마와의 대화를 통해 저는 확실히 입장을 정리했지만 남자친구가 그걸 어떻게 받아들일지 걱정이 앞섰거든요. 잠시 후 남자친구를 마주하고 제가 차분하게 말을 꺼냈어요. 어제 우리 엄마랑 얘기해봤거든. 예비시댁에서 1억 지원해 주신다는 거랑 준호 씨가 말한 조건들에 대해서 말이야. 남자친구가 긴장한 듯 저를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그래? 뭐라고 하셨는데? 우리 부모님도 결혼자금으로 1억을 보태준다고 하셨어. 순간 남자친구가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정말로 너네 부모님도 1억을 도와주시겠다고 했단 말이야? 제가 고개를 끄덕이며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1억 도와주신다고 하더라고. 그럼 2억이나 되는 거네? 남자친구가 입꼬리를 올리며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제가 곧장 말을 꺼냈어요. 근데 대신에 준호 씨도 우리 부모님한테 똑같이 잘해야 한대. 매일 우리 엄마한테 안부 전화하고 2주에 한 번씩 친정에 가서 밥도 같이 먹고 준호 씨네 집에 하는 거랑 똑같이 하라고 하셨어.
제 말을 듣자마자 남자친구 표정이 돌처럼 굳어지더니 짜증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지. 말이 안 되다니? 왜 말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나보고 장모님께 매일매일 안부전화를 드리라는 거잖아. 난 우리 엄마랑 통화 잘 안 하는데 장모님한테 매일같이 어떻게 전화를 하겠어. 그럼 나는? 나는 준호 씨네 어머님한테 매일매일 안부전화 드리라고 했잖아. 그거야 서윤이 너는 여자니까 말을 잘하지만 나는 남자잖아. 그런 거 하는 거 자체가 말도 안 되는 거지. 남자친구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는데요. 그럼 나는 준호 씨네 어머님이랑 통화하는 게 쉬운 줄 알아? 준호 씨도 방금 어머님이랑 통화 안 한다며. 근데 왜 나한테 그걸 강요하는 거야? 넌 며느리고 난 사위가 되는 거잖아. 시댁이랑 처가가 같을 순 없는 거 아니야? 생각해봐. 어떤 사위가 장모님한테 매일 안부 전화를 하겠어? 그거 자체가 진짜 미친 짓이라니까. 남자친구가 목소리를 높이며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그 말을 들으며 어찌나 어이가 없던지 저도 지지 않고 외쳤어요. 시댁이랑 친정이 다르긴 뭐가 다르다는 거야? 사실 우리나라가 유교 문화잖아. 옛말에 여자는 결혼하면 출가 외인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라니까. 결혼하면 부모님한테서 분리돼서 독립적으로 살아야 하는 건데 넌 아직까지 엄마 품에서 그러고 있는 거 진짜 잘못된 거야. 너 같은 사람들 때문에 마마걸이라는 말도 있는 거고 말이야. 준호 씨야말로 정말 심각한 상태인 거 모르지? 혹시 내로남불이라는 말 들어봤어? 지금 준호 씨가 딱 그 상황이야. 안부전화 얘기는 내가 먼저 꺼낸 게 아니라 준호 씨가 먼저 꺼낸 거잖아. 근데 마마걸이라니. 준호 씨야말로 마마보이라는 말을 스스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왜 마마보이야? 네가 지금 억지를 부리고 있는 거잖아. 참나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네. 지금 어이없는 건 네가 아니라 나거든? 내 친구들 아내들은 전부 잘하고 있는데 지금 네가 말썽이라고. 말썽? 지금 말 다 했어? 안 되겠다. 우리 결혼 없던 일로 해야겠다. 뭐? 그럼 헤어지겠다는 말이야? 결혼 전에 알게 돼서 다행이란 생각이 들 뿐이야. 결혼식장 예약한 거랑은 준호 씨가 알아서 취소해. 야, 너 뭐 하자는 거야? 안부전화 때문에 헤어지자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남자친구가 자리에서 일어나 버럭 외쳤는데요. 그쯤에서는 머리가 도른 게 아닌가 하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헤어지고 나보다 나은 여자 만나라는 거잖아. 너도 니네 엄마한테 안 하는 안부전화 잘하는 여자 만나서 결혼하라고. 제가 버럭 외친 채 그곳을 나와버렸습니다. 그 뒤 예식장부터 전부 취소를 했고 부모님께도 헤어졌다고 말을 했어요. 물론 부모님은 두 팔 벌려 환영해 주셨고요. 잘 생각했다. 살다 살다 그런 모질이는 처음 보네. 내가 볼 때는 조상님이 도운 거니까 오히려 고맙게 생각해. 이혼보다 파혼이 낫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그 뒤 전남친이 계속 연락을 해왔기에 전화번호를 차단해버렸는데요. 하루는 전남친 어머니가 전화를 해왔습니다. 예, 우리 춘호한테 들어보니까 니들 헤어졌다고 하던데 이게 다 무슨 소리니? 말 그대로입니다. 헤어졌으니까 연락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전화를 끊으려고 했는데요. 전남친 어머니가 외쳤습니다. 예, 다른 것도 아니고 안부전화 때문에 파혼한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니? 우리가 1억을 도와주는데 그 정도는 당연한 거지. 요즘 애들이 대바라졌다는 소리를 듣긴 했지만 너 진짜 심한 거 아니니? 너 그러다가 평생 노처녀로 살 수도 있어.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준호한테 미안하다고 하고 다시 결혼 준비하자꾸나. 친척들이랑 여기저기에 결혼한다고 다 말해놨는데 헤어진다니. 안부전화 때문에 그런 거라면 내가 선심 쓰마. 그건 안 해도 되니까 우리 준호한테 싹싹 빌고 다시 결혼 준비해라. 전남친 어머니가 저를 원망하는 듯한 말을 쏟아냈는데요. 모자가 정말 똑같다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결국 전남친 어머니 전화번호도 차단해버렸어요. 물론 집에도 찾아오고 다른 번호로 전화를 걸어와 빌기도 했지만 그때마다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그렇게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 전남친을 소개해준 친구가 제게 말을 꺼냈어요. 서윤아, 너 혹시 준호 그 인간 소식 들었어? 그 인간 소식을 들을 리가 없잖아. 하긴 그렇지. 근데 내가 기가 막힌 소식을 들었지 뭐야? 기가 막힌 소식이라니? 너랑 헤어진 지 얼마나 됐다고 결혼한다고 나한테 모바일 청첩장을 띡 하고 보내온 거 있지? 내가 보기엔 네 귀에 들어가라고 나한테 보낸 것 같아. 결혼? 그런 정신나간 인간이랑 결혼한 사람이 있긴 하구나. 순간 제가 혀를 내두르고 있자 친구가 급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인간 인스타에 들어가 봤거든. 그랬더니 그 인간 집에서 여자 쪽에 1억을 주는 조건으로 부모님 집에 들어가서 학가에서 산다고 자랑스럽게 적어놨더라고. 이런 게 상부상조 아니겠냐고 말이야. 그러면서 요즘 멍청한 여자들 중에는 분수랑 주제도 모르고 날뛰는 여자들이 많은데 자기는 결혼 엄청 잘하는 거라는 말까지 적어놓은 거 있지? 그런 말을 자기 SNS에 적어놨단 말이야? 그랬다니까? 너 보라고 적어놓은 거 아니겠어? 그때 당시에는 정상적으로 보였는데 네 말대로 정상인이 아닌 것 같더라고. 너한테 그런 인간을 소개해준 게 너무 미안한 거 있지? 됐어. 결혼 안 했으니까 다행인 거지 뭐. 친구와 한참 동안 통화하다 전화를 끊었는데요. 그냥 느낌적으로 끝이 좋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전남친의 결혼 소식을 들었을 때 조금 어이가 없었지만 크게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은 친구가 또다시 소식을 전해왔는데요. 친구에게 듣기로 결혼한 지 반년도 안 돼서 전 남친이 이혼을 하게 됐다고 했습니다. 그 인간도 진짜 대단하더라고. 인스타에 사진을 몽땅 지웠길래 내가 주변에 물어봤거든? 그 인간 인스타로 확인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게 사실은 얼마나 갈까 구경하고 있었어. 근데 며칠 전에 사진을 몽땅 지웠더라고. 결혼 사진까지 지웠길래 무슨 일이 났구나 싶었거든. 그래서 주변에 물어봤더니 그 인간 엄마도 대단했다는데 그 인간이랑 결혼한 아내도 어마어마했다나 봐. 그동안 그 인간 엄마가 막말했던 거랑 부려먹었던 거 처음부 녹음까지 해서 이혼 소송을 걸었다지 뭐야? 이혼 소송? 뭘 얼마나 잘못했길래 이혼 소송까지 한다는 거야? 제가 놀라서 물었더니 친구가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습니다. 말도 마. 그놈의 집밥에 미쳐서는 새벽부터 밥하라고 깨운 건 말할 것도 없고 결혼할 때 친정에 1억 줬으니까 돈 준 만큼 집안일 다 하라고 사람을 달달 볶은 모양이야. 그 인간 아내도 일을 한다고 하던데 결국 폭발한 거지 뭐. 나도 건너 건너 들은 건데 그 인간이 친구들한테 지 아내 보고 또라이라고 욕하고 다닌다고 하더라고. 이혼해줄 테니까 1억 돌려달라고 했다는데 그동안 고생한 게 있는데 미쳤다고 돌려주냐고 하면서 소송하고 있다나 봐. 근데 그 인간 엄마가 욕설도 많이 하고 그랬다 보니까 많이 불리한가 보더라고. 그러면서 친구들한테 요즘 여자들 정신 나갔다고 하면서 여전히 지 잘못은 없다고 한다지 뭐야. 그때 그 인간이랑 결혼했으면 내가 그렇게 됐을 거 아니야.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제가 몸서리를 치며 말했는데요. 전 남친의 이혼 소식을 들으며 그때 헤어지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과 함께 결혼은 서로 존중하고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지 일방적인 요구나 고집만으로는 유지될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실감하며 이런 사연도 있을까 싶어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